네, 알루미늄 프로파일 코너 펀칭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알루미늄 프로파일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지금 테스트 작업을 해봤습니다. 어, 펀칭 포인트는 양쪽 두 군데, 어, 그러니까 한 면에 네 개, 네 개씩 총 여덟 포인트를 펀칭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간의 코너키에, 어, 펀칭 위치가 총 두 라인이 있거든요. 이 라인을 펀칭을 해서, 어, 좀 견고하게 펀칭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 여덟 포인트의 펀칭은 기계가 유압으로 아주 강력한, 어, 힘을 작용해야, 어, 결착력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기계를 잠시 설명해 드리면, 어, 기본 세팅은 저희가 지금 다 해놓은 상태고요. 전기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전기는 이렇게, 어, R, R S T N입니다. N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녹색 선, 이 선이 N상입니다. 그래서 삼상 연결하고, 어, 뉴트럴 N상 꼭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참고하시고, 어, 뒤쪽으로 잠시 와보시면 저희가 참고로, 어, 이쪽 헤드를 밀어주는 부분이 있어요. 이 슬라이드 두더지라 그러는데, 이 부분이 슬라이딩이 되면 양쪽 끝에 네 개씩 볼트로 이 센터를 고정해주는 볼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사장님께서 거의 고정으로 사용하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 조금 텐션을 많이 줬어요. 그래서 결착력이 조금, 어, 그 힘이 있게 해놨으니까 핸들 레버를 돌릴 때 조금 빡빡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감안하시고, 어, 전용기 개념으로 제가 지금 세팅을 해놨고, 이 볼트를 풀어서 약간 유격만 주면, 어, 다시 이 그, 어, 핸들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가 판단할 때는 요렇게 제가 지금 세팅하신 대로 전용기 개념으로 쓰시면 맞고, 다음에 다른, 어, 범용으로 쓰실 때는 요 볼트 부분 여덟 개를 약간 한, 한 오 도, 십 도만 풀어주셔도 가볍거든요. 아마 이해 가실 겁니다. 이 기브라는 그런 개념인데 좀 참고하시고 테스트 작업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으로 오셔가지고, 어, 저희가 지금 기본 세팅을 한 상태고, 이 부분은 지금 펀칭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부분 펀칭을 할 건데, 사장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게 펀칭을 하면 하부는, 어, 펀칭이 깔끔하게 되는데 상부가 이렇게 좀 뜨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다 그러셔서, 어, 저희가 그 부분도 지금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바로 테스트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기본 세팅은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문제가 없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 보시면 하부, 자, 깨끗하죠. 그 다음에 상부 붙어 있고 펀칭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흔들림은 아예 없거든요. 그리고 상부도 붙었는데 이 부분은 절단 날이, 그러니까 그 절단 면이 안 나와서 이렇게 약간 뜬 듯한 느낌이지만 사실은 이 부분은 없어요. 그리고 밑에 부분은 깔끔한 이유는 톱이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거칠어서 그런 부분인데 실제 이 부분을 뭐 손이나 이런 걸로 살짝 밀어보면 그 틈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톱날도 A급으로 좀 유지해 주시는, 유지해 주시는 게 맞고, 지금 코너 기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양쪽. 그리고 떨어집니다. 그리고 절단 각도도 지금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 정도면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톱날을 조금 상태를 A급 상태로 유지해 줘야 된다. 이렇게 참고하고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